서해안에 중국이 지금 인공구조물 설치하는 거 알아요?
네.
네? 가로 100m, 세로 80m, 높이 50m짜리 인공구조물 설치했는데 그게 뭐냐? 한중 잠정수역이야.
네.
어?
네.
잠정수역 서해안에는 아무것도 설치하면 안 돼. 했잖아.
네.
지금 얼마 전에 또 밝혔잖아. 하나 더 또 설치했다고.
계속, 계속 만들고 있어요. 예.
그럼 어떡할래요? 놔둘래? 한다 하더라고?
아, 거짓말입니다.
아니.
7개까지 설치한답니다.
그럼 어떡할래? 그 양어장이 아니라 미사일 기지가 될 거라니까. 우리 서해안 턱 밑에 중국 미사일 기지가 설치된다고. 그럼 우리 어떡할래요? 이거 민주당하고 국민의힘은 지금 국회에서는 침묵하잖아.
맞아요.
내 같으면 침묵 안 해.
맞습니다.
중국 대사 불러가지고 야 뭔지 그게 정상 아니야?
맞습니다.
그래도 안 받아들이면 상호주의에서 우리도 설치해야 되는 거야.
네.
맞아요. 그게 정상 아니야?
우리 왜 안 설치하냐고.
우리도 서해안에 설치해야 될 거 아니야? 중국 턱 밑에다 우리도 미사일기 설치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맞아요.
이런 말을 하게 되면은 전한길이 뭐잖아? 어?
오케이.
영화 황해 나 뭐 있잖아. 어? 신세계 나오처럼 전한길을 죽이려고 할 거야. 나는 자살은 안 해.
예.
예?
예. 자살 안 합니다, 우리.
예? 살해당할 거야. 이래 되면은 드럼통 영수 전한길이 뭐 살해 위협받아 이거 저거야. 경찰서에서 주는 거야.
예. 예.
네, 제가 고기 방패하겠습니다.
예? 전한길만 죽을 것 같아. 머지않았어. 당신도 또 결국은 다 죽게 될 거라고.
안 죽습니다.
저항하는 사람은 다 죽게 된다고.
우리 싸워야 됩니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은 깨구리 죽어갈 때처럼 다 같이 죽어가게 되는 세상을 머지않아 보게 될 거라니까. 지금 당신이 침묵하면 당신 아이들과 당신 손자 손녀들이 다 목 졸려 죽게 될 것이야. 자유라는 목소리를 내고자 하는 사람은 다 목 졸려 죽게 될 거라는 걸 기억하시라고.
맞습니다.
어? 그래서 텔레그램 전화 이름 뭐지?
네. 네. 예.
전한길의 자유민주주의 청년.
전한길의 자유민주주의 청년 미래연구소. 너무 이름이 길어.
네.
이거 어떻게 하면 전한길에 가입될 수 있어요? 더 쉬운 걸로 해가지고 어?
네. 이름, 네.
이름 전한길의 일단 그거 하든지 아니면 전한길 뉴스에 와서 그 로그인 하면 돼.
네. 네.
전한길 뉴스에서 제가 데이터베이스 확보해가지고 알겠죠?
네, 네,
전한길 뉴스에 와서 전한길 뉴스 유튜브 말고 뉴스가 있어.
네, 예.
언론사.
알고 있습니다. 예.
그 김계리도 <laughs> 인터뷰했고 윤석열 대통령 직접 제일 먼저 우리 전한길 뉴스에다가 알려달라 그랬잖아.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인 대통령의 윤석열 대통령의 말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공식적인 채널로도 뭐 활용될 수 있으리라고 봐요.
네, 네. 그 저도 한번 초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부정선거 때문에 정말 목숨을 걸고 싸우고 네.
그러니까 나 이런 분들 초대하고 싶은데 어떤지 알아요?
네.
공격하는 사람은 또 음모론자 데리고 왔다 이러는 거야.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증거를 가지고. 네.
자, 이야기가 네.
네, 네.
국어선생님이라고요?
네, 저는 저기 전한길 선생님 그 나오시는 거 이후로 계속 이제 주의 깊게 제가 보고 있었거든요.
네.
일도 좀 비슷하고 그래서 응원 드리려고 오늘 아침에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저 마포 쪽에서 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저 국어 가르칩니다, 저는.
또
국어 좀
이런 국어쌤 있으면 얼마나 좋겠나.
네, 맞습니다.
화이팅!
있으면 학생들이
화이팅!
너무 가는 길이 같은데 근데 어떻게 조금이라도 힘이 좀 될까.
네. 네. 네.
그리고 마음이 항상 안타깝더라고요.
감동입니다.
그래서 동년배고 비슷해서 진짜 이렇게 나왔습니다.
감동입니다. 현직 국어. 와. 현직 강습.
네, 지금 아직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현직 국어쌤.
아, 그러니까 저는 저 학교에서
학교에서 못하지. 공부 딸려. 지금 전교조가 장악한 대한민국 학교에서 이런 올바른 소리 자유 이야기하면 잘려요. 전교조가 얼마 센데, 어? 동성애 조장하고. 그래서 제가 지금은 아직 오픈하지 않는 게 많아요.
그리고
그래서 아까 2030 청년들한테 이야기했잖아.
네.
단계별로 있다고. 지금은 그 중앙선관위 앞에 와 있잖아요.
네.
이거 빨리 그 규칙이라 개정해 달라는 거고. 그리고 나서 선거를 공명하게 치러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할 거는 어쨌든 보수파 집권 결국은 두고 보면 안 더라. 알게 돼. 박근혜 대통령처럼 감옥 가게 된다니까. 박근혜 대통령 얼마나 억울해 지금. 한번 그 말해봐. 박근혜 대통령 뭐 잘못했지?
없어요.
억울해 감옥 생활 했잖아.
좌파들한테 물어보면 말을 못해요.
결국은 다 속았던 거잖아. 그리고 당신들이 주장했던 촛불 시위, 어? 세월호 어쩌고저쩌고 이태원 참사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뭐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그거 알고 보니까 촛불 시위 알고 보니까 그 뭐야 북한 지령문이었던 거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북한 지령문이 그
전도사님 너무 힘드시니까 좀 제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네. 네.
민노총에서 그 간첩으로 잡혔는데 알고 보니까 북한 지령문이라는 거 그거 밝혀졌잖아.
맞습니다.
그 유튜브 내 인터넷 네이버 가서 검색해봐요. 북한 지령문, 어?
맞습니다.
민노총 간부 다 나와. 그래서 피켓 들고 있었던 거 있지.
피켓 거기에 다 지령문에 나온 거.
그게 전부 다 민노총, 민주당 한건 앞으로고 뭣도 모르고 같이 갔던 민노총, 전교조 같이 했잖아. 그거. 전교조 답변해보라고 학교 쌤들. 예? 제 제자들도 많아. 학교 선생님들 중에. 예? 그러니까 저는 이것이 곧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한다고. 그게 말이 돼요 지금? 우리나라 교육.
그리고 오늘 사실
자, 어쨌든 선생님 고마워요.
네.
예, 저 나온 이유는요.
네, 좀 이제 말씀해 보세요.
절대로 예, 아니 절대로 그 63빌딩에서 뛰어내리시면 안
네.
아,
돼요.
네.
예, 제가 오늘 그거 말씀드리려고 나왔고요.
여기까지 이야기하세요. 예, 예, 예. 예. 같이 싸우.
그리고 이 싸움 자체가 이게 쉬운 싸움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힘을 합해가지고 정말 끝까지 한번 해보겠다라는 마음으로 제가 그래서 정말 응원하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목숨 걸어야 됩니다, 진짜 이거.
네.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네.
네.
우리 유튜브는 힘이 세잖아.
맞습니다. 네.
유튜브 아니, 좀 이렇게 방송 안 해주면 안 알려져. 이거 보시는 분들 뭘 할지 고민할 전한길 뉴스에 와서 로그인 하시라고.
네. 네.
알겠죠? 뉴스 많이 봐주고.
네.
두 번째, 그 아까 뭐 전한길의 청년미래연구소인지 그거 와서 텔레그램 가입해.
네.
그래서 우리 악법 제정 계속되고 있거든. 발의가 계속되고 있잖아.
네. 정말 안타깝습니다.
얼마 전에 저도 있었잖아요.
네.
부정선거 의혹 제기하면 앞으로 10년 이하 징역에 처한대. 그게 그 민주당에 누구더라?
공산 독재국까지.
어느 그 추미애인가?
네, 네.
누가 어떤 의원이 발의했는 거야. 에? 말이 돼요?
말도 안 됩니다.
부정선거 의혹만 제기해.
그러니까 입 다물어라 이거 아니야.
말하지 마라. 네.
이게 민주주의야? 야, 나는 대한민국에 이런 어이없는 일이 발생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초등학교 진짜 지적인 수준만 가져도 이런 건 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침묵하는 사람들이 악의 편이야.
맞습니다.
결국은 행동하지 않는 자의 양심은 악의 편 맞아요. 그리고 정치에 무관심한 자들이 갖는 가장 큰 대가는 뭐라고요?
맞습니다.
가장 저질스러운 인간들에게 지배를 당하는 것이라고. 그래서 관심을 가져야 돼요. 판사 지키자 7만 명 그 서명 받아서 냈잖아요.
네.
그 첫 번째 성과고 그 또 할 겁니다. 그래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모여야 돼. 5만 명만 모이면 돼요. 그 서명하는 건 언제나.
네.
그 10만 명 모으고 20만 모으면은 우리 뜻이 관철될 거라 봐요. 지금은 제가 이런 목소리 해도 국민의힘에서 저도 침묵하고 있거든요. 뭐 마음에 들어 침묵하겠어요? 하지만 이렇게 모아지면 국민의힘이 우리를 두려워하게 돼요.
맞습니다.
민주당도 우리를 두려워해요. 민주당 이미 벌써부터 두려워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자, 아무튼 선생님 이제 말씀하시죠. 제가 말을 너무 많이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고요.
네. 네.
일단 하나로 뭉쳐야 된다라는 걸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네.
끝까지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모두 파이팅입니다.
저도
파이팅!
아, 네네.
왜냐하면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우리 부방대를 비롯한 우리 애국 시민들 선관위 서버가 우리 앞전에 여기서 작년에 시위를 계속 했었거든요. 두 달 동안 노숙 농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100% 조작할 가능성이 엄청나게 많다고 이미 다 아는 사람들 알고 있잖아요.
폭스 뉴스에서는 이대로 가면 100%, 99% 부정선거 있을 거라고.
100% 100% 한다 했잖아요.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정말 나는 이재명 때문에 부정선거를 다 알게, 한때 이재명을 지지했다니까. 그놈이 찾아와가지고 함께 하자고. 알고 보니까 천하의 사기꾼이에요, 이재명이가.
천하에 잡는.
네, 그래서 내가 이야기를 항상 이야기하지만 촛불.